나율TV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나율티비의 나율입니다. 나율이가 부르는 구구단송 육 단. 육 일은 육, 육 이 십이, 육 삼 십팔, 육 사 이십사, 육 오 삼십육, 육 삼십육, 육 칠 사십이, 육 팔 사십팔, 육 구 오십사. 한 번 더. 육 일은 육, 육 이 십이, 육 삼 십팔, 육 사 이십사, 육 오 삼십육, 육 삼십육, 칠 사십이, 육 팔 사십팔, 육 구 오십사. 육 단. 구구단송 칠 단. 칠 일은 칠, 칠 이 십사, 칠 삼 이십일, 칠 사 이십팔, 칠 오 삼십오, 칠 육 사십, 칠 칠 사십구, 칠 팔 오십육, 칠 구 육십삼. 한 번 더. 칠 일은 칠, 칠 이 십사, 칠 삼 이십일, 칠 사 이십팔, 칠 오 삼십오, 칠 육 사십, 칠 칠 사십구, 칠 팔 오십육, 칠 구 육십삼. 칠 단. 나율TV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